안녕하세요. 쉬잇와이의 산부인과 전문의 의사언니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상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팬티에 생리대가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팬티를 입고 생리대를 대야 하는데 그냥 이게 하나가 돼 있어서 팬티만 입으면 생리대를 댈 필요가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름은 여우팬티 라는 제품이고요. 일단 먼저 좀 뜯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이 웨이스트 타입의 팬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팬티는 아니고요. 위에까지, 배꼽까지 좀 올라오는 하이 웨이스트의 팬티고 안에 패드가 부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 제품은 총 다섯 개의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흡수층을 두 개로 만들었더라고요. 첫 번째 층이랑 두 번째 층이 흡수층인데 제일 앞에는 빠르게 흡수를 시키고 두 번째는 이게 무슨 나노 흡수라고 해가지고 흡수를 아래층에서 더 빨리 흡수시키게끔 만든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층으로 흡수를 시키고 세 번째 층은 항균 작용을 하는 섬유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냄새가 나거나 혹은 균이 증식을 하는 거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요. 네 번째 층은 건조가 빨리 되는 그러한 섬유 조직으로 구성을 해서 빨리 건조가 돼서 이게 다시 새에서 거꾸로 나오지 않게끔 그러한 역할을 하는데 초점을 뒀고, 마지막 다섯 번째 층은 당연히 가장 중요한 샘 방지. <laughs> 이 뒤로 새면 안 되잖아요. 새지 않게끔 그렇게 다섯 개 층으로 설계를 하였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우리가 생리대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흡수가 빨리 돼야 하고, 두 번째는 흡수된 피가 다시 표면으로 돌아와가지고 여기가 축축해져서 내 피부에 닿아갖고 짓무르거나 혹은 자극 증상을 주지 않아야 하고, 세 번째는 새지 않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보통 제품을 살 때 이 세 가지를 많이 따지고 생리대를 구매를 하는데, 뭐 그래서 어쩌겠어요. 제가 입어봤죠. <laughs> 사실 저는 생리대 그 접촉성 피부염 그리고 그 발진이 있어서 생리대 잘 못 쓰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쓸 때 조금 걱정을 했었어요. 혹시 이거 입었다가 발진 나거나 또 피부 질환 일으키면 어떡하지? 그랬는데 괜찮았어요. 일단 저는 괜찮았고요. 회사에서 말하기를 유해물질이라던가 알러지 염료 혹은 환경 호르몬 이런 거는 검출되지 않았고 이거하고 관련된 테스트를 완료했고요. 어쨌든 저는 접촉성 피부염이라던가 발진이라던가 소양감이라던가 그러한 자극 증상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생리대랑 비교했을 때 흡수 속도는 비슷했어요. 그냥 생리대하고의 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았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런 하이 웨이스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뱃살이 많아서 배가 눌리면 힘들거든요. <laughs> 하지만 하이 웨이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저는 회사에다가 요만한 팬티도 만들어 달라, 내가 사입게 <laughs> 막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거꾸로 또 한번 생각해 봤더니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혹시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특히 밤에는 진짜 좋았어요. 밤에 잘 때 착용을 하시면 이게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아무리 움직여도 얘가 돌아가거나 움직이거나 하는 게 전혀 없고, 이 제품이 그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흡수가 가능하다고 해요. 삼십오 밀리미터라고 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구입하는 오버나이트 생리대 있잖아요. 그게 삼십오 밀리미터거든요. 그 기준이기 때문에 양이 가장 많은 날, 둘째 날 있잖아요. 그때도 그냥 이거 하나 입고 자도 하나도 새지 않고 되게 편안하고 뽀송뽀송하게 아침을 <laughs> 맞이할 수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다른 때보다 밤에 쓰시는 거는 굉장히 강추합니다.
선생님, 이거를 제일 처음에 저는 받아보고 제일 궁금했던 게 세탁은 그럼 어떻게 하지?
일단 제가 물어봤죠. <laughs> 업체에. 이거 어떻게 빨아요? 그랬더니 물에다, 찬물에다가 그냥 한 사십 분 정도 담궈놔라. 그리고 나서 그냥 세탁기 넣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셔갖고 그냥 그렇게 시키는 대로 했어요. 뭐 별 문제 없이 <laughs> 네, 테러하지 않고 빨래는 잘 끝났습니다. 오늘 의사언니 한마디. 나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세상 참 많이 좋아졌네요. 입니다.